종현의 장점은 뭘까?
내 장점. 착해. 어? 더블유 안녕? 나 오랜만이야.
뭐 하고 있었어?
나 정우경 책 훔쳐보고 있었어.
요즘 바빠?
요즘 어, 바쁘게 지내고 있지?
뭐 하고 지내?
요즘에 드라마 촬영 열심히 하고 있어.
드라마 촬영 일정이 어때?
드라마 촬영 매일매일 다르긴 한데 뭐 세트 아니면 야외? 응?
두 개 촬영 한 번에 하려니까 벅차지 않아?
두 개? 왜 두 개야?
두 개 다 나오고 있잖아.
아, 절대그이는 작년에 사전 제작으로 찍은 거라 지금 촬영 안 해.
그럼 언제 쉬어?
아, 오늘 같은 날이 쉬는 날이야.
두 개 다 본방사수 하고 있어?
본방사수는 매번은 못하고 시간이 될 때 보고 안 되면 다시 보기.
티비에 나온 모습 보면 어때?
조금 어색하긴 하지.
사람들이 엄청 알아보겠다.
어, 요즘에 좀 그런 것 같아.
톱스타가 된 것 같을 때가 있어?
아니.
두 캐릭터 중에 본인한테 가까운 건 언제야?
아, 잘 모르겠다. 반반 섞인 것 같은데.
쉬는 날엔 주로 뭐해?
쉬는 날 집에만 있는 것 같아.
뭔가 힘든 하루를 보내고 힘이 되는 게 있다면?
어, 집에서 에어컨 틀고 강아지랑 놀기.
강아지 되게 좋아하는 것 같더라. 소개 좀 해줘.
우리 집 강아지는 진이고 허스키와 진돗개 믹스 이만하고 이십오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가 나가지.
동네에 자주 가는 아지트가 있어?
음, 내 친구네 피자집
맛있니 거기?
추천. 나 홍보하는 것 같잖아.
거기서 맞네 맞네. 최근에 갔던 뭐 기억에 남는 맛집이나 공간이 있다면?
맛집 공간 요즘에 맨날 촬영만 해서 오늘 먹었던 냉면집.
원래 평양냉면 이런 걸 좀 좋아해?
어, 평양냉면 좋아하지. 평양냉면 콩국수 이거 여름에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
평소에 또 어떤 음식 좋아해?
평소에 한식. 어, 근데 나는 딱히 가리진 않는 것 같아. 다 먹어.
못 먹는 게 있어?
못 먹는 거 개고기, 향신료 센 음식들,
가장 잘하는 요리는 뭐야?
하, 라면과 닭도 닭볶음탕. 음.
종현의 장점은 뭘까?
내 장점 착해.
단점은 뭐야?
단점 생긴 건 안 착해. <laughs>
지키고자 하는 신념이 있다면 뭐야?
기부의 신념, 뭐 남들에게 피해 주지 말자. 그리고 한 번 더 생각하자.
요즘 가장 많이 연락하는 사람 누구니?
음, 뭐 동네 친구들, 매니저 형.
주로 어떤 연락이 와?
음, 언제 술 먹을 수 있냐. 뭐 매니저 형은 다음날 스케줄.
넌 어떻게 대답해?
아, 모르겠다. 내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알겠습니다, 형. <laughs>
요즘 빠져있는 게 있다면?
이제 빠져있는 거. 음, 뭐 강아지는 원래 좋아했으니까. 나무, 나무 그리고 사진. 음.
그게 왜 좋아?
어... 할 때 잡생각이 안 드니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게 있다면?
강아지 화장실 확인, 밥그릇 확인, 시계 확인.
만약에 일어났는데 늦었어. 어떡하니?
어, 빨리 가야겠다 하겠지. <laughs>
집을 나설 때 꼭 하는 행동이 있다면 뭐야?
아, 강아지와 인사, 그리고 간식 던져주기.
거울 앞에 서면 생각나는 게 있다면?
아무 생각 안 하는 것 같아.
요즘 날씨 보면서 자주 드는 생각이 있니?
아, 놀러 가고 싶지 뭐.
가장 좋아하는 날씨 뭐야?
오늘 같은 날씨.
오늘 같은 날 뭐 하면 좋을까?
낮술.
어떤 걸 먹으면 이 날씨에 어울릴까?
아, 뭐가 됐든. 하지만 샴페인?
좋아하는 술과 안주의 조합이 있어?
나는 데킬라와 초콜릿.
좋아하는 색은 뭐야?
좋아하는 색. 흰색, 회색.
자신의 색깔에 비유한다면?
나는 회색.
너의 장래 희망은 뭐니?
장래희망. 내가 살면서 하고 싶은 것들이 생기는 것들을 다 하면서 살기. 음.
즐겨보는 티비 프로그램은 뭐야?
어, 세상에서 제일 예쁜 내 딸과 절대그이.
홍종현이 참을 수 없는 게 있다면?
참을 수 없는 거. 어, 무례한 사람.
잠버릇은 뭐야?
잠버릇은 모르지. 내가 자는데.
혹시 주변에서 코 곤다고 해?
어, 가끔 피곤할 때? 음.
몇 시쯤 자니?
매번 다른 것 같아. 낮잠도 많이 자고 시간 날 때마다 밤에도 자고.
잠이 안 오면 어떡해?
잠이 안 오면 자려고 노력을 하다가 그래도 안 오면 티비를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음.
현재 삶의 만족도는 어때?
칠십? 팔십?
노래방 십팔 번 뭐니?
십팔 번. 요즘에 안 가서 모르겠어.
주량은 어떠니?
주량은 많이 먹으면 소주 한 두세 병?
잘 먹네.
그런 거야?
술 먹고 실수한 적 있어, 최근에?
아니, 없어. 나는 술 먹고 실수를 잘 안 해.
길 가다가 만 원 주면 어떻게 할래?
어, 그 주위를 한번 둘러볼 거야. 누구 거지?
최근에 후회한 일을 한 적이 있어?
어, 없는 것 같아.
전생에 뭐였을까?
인생에 말.
왜 말이야?
아, 나 뛰는 걸 좋아해서. <laughs>
다시 태어난다면 어떻게 태어날래?
다시 태어나면 어, 나는 독수리.
왜 독수리야?
뭐 날아다니면 좋지 않을까?
무인도에 꼭 가져갈 세 가지.
어, 우리 개, 아, 모르겠다. <laughs>
꼭 해보고 싶은 버킷리스트 있어?
세계여행.
드라마 외에 다른 계획 중인 스케줄.
아, 장기적인 일은 없는 것 같아.
끝났는데 이제 뭐 할 거니?
끝났는데 어, 친구 만나러 갈 거야.
그래. W 독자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끝낼까?
음흠. W 독자들아, 어. <laughs> 어, 오랜만에 반가웠고, 어, 날씨도 너무 좋은데 나 대신 많이 놀러 다녀줘. 그리고 일교차가 큰데 감기도 조심하고 행복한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다. 화이팅!